그러나 인생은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는 헛된 먼지와 같고 아침에 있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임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한 줌 흙도 되지 않는, 모든 것을 부여잡지만 다 모래가 사그러지는 것처럼 세상의 부귀와 영광이라는 모든 것들은 다 사그러지고 없어지는 것, 그것이 인생이에요. 하나님 없는 인생의 특징이 바로 자기가 하나님 되어서 허풍과 허세의 삶을 사는 거예요. 헤롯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어서 몇 년 안 되어서 자기가 첫 번째 결혼했던 부인 나바티아의 공주를 결혼했다 이혼했잖아요. 나바티아 왕이 화가 나서요, 이 헤롯이 점령하고 있는 땅을 쳐들어와요. 전쟁을 해요. 그리고 헤롯은 그 문제 때문에 칼리큘라라는 로마의 황제에 의해서 폐위가 되고 유배되었다가 암살로 죽임을 당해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준다고요? 천, 천만의 만만의 말씀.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헤롯이 왜 이러한 잘못된 길을 선택했느냐? 그의 허풍과 허세. 또 성경에 뭐라고 소개합니까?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그의 삶에 의식되는 게 누구예요? 천부장들, 귀인들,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시선이 누구를 향하느냐? 그가 맹세한 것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시선을 가지고 그 관점을 가지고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임에 넘기는 악한 일을 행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인간의 악함이라는 것, 헤롯을 통해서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고 하나님 없는 인생이 악한 인생이 되어지고 잘못된 삶의 모습 가운데 빠져버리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삶을 바라보지 않으면 세상을 의식하게 되고요, 세상을 두려워하게 되고요, 사람을 두려워하고 그 사람 앞에 굴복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가 비록 분봉왕이지만 왕인데 자기의 권위와 영광을 누구에게 복종시키느냐? 사람들에게, 권력의 힘 앞에 다시 복종시키고 그 안에 악한 일을 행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계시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삶을 바라보지 않는 것, 여러분, 기독교 세계관이 없으면 결국 악한 자가 되어지고 잘못된 선택과 결정을 해버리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을 누구와 함께 바라보고 해석하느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여러분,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함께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구속하시고 하나님이 주권과 섭리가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바라보는 참된 기독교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겸손하게 이 땅에 주의 뜻을, 주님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이 땅에 주의 모습, 제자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세례 요한의 죽음을 통해 보여주는 삶의 가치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의 삶을 사는 삶, 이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이게 바로 기독교 세계관이에요. 제자의 삶, 제사장의 삶, 왕적인 사명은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과 역사 가운데 삶을 바르게 바라볼 때 우리가 어떤 삶을 살 수, 살 수 있는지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변화를 나타내고 참된 제자로 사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인식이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창조에 더불어, 하나님의 우리의 주권과 주인 되심으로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그분이 우리의 만왕의 왕이요 구주 되심을 알고 그의 말씀 앞에 그의 뜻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